올바르지 않은 복약 습관 바꾸기. 첫 번째, 복용 중인 약을 임의로 중단하지 마세요.
아픈 증상이 다 없어진 것 같은데 약 먹는 게 몸에도 안 좋으니까 그만 먹어야겠어요.
증상이 나아졌다고 병이 나은 것은 아닙니다. 고혈압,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의 약은 꾸준히 복용해야 하므로 임의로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.
두 번째, 오래된 약 폐기하는 방법.
약이 이렇게 남았는데 아깝기도 하고 어떻게 버리는지도 모르겠어요.
약에도 사용기한이 있습니다. 기한이 지나면 효과와 효능을 믿을 수 없습니다. 따라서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. 가까운 약국의 폐의약품 수거함에 버려주세요.
세 번째, 임의로 약의 개수를 늘리거나 줄이지 마세요.
약을 먹어도 증상이 호전이 안 되네. 먹는 양을 늘리면 되겠지요.
복용하는 약의 개수를 임의로 증가하면 약물 간의 상호작용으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
네 번째, 임의로 과거 처방받은 약을 복용하지 마세요.
예전에 아픈 증상이랑 동일하니까 저번에 처방받은 약을 먹어야겠어요.
증상이 비슷해도 원인은 다를 수 있습니다. 의사의 진료 후 처방받은 약을 복용하세요.